이 여자는 자신의 남편이 정말로 바람을 피웠는지 시험해보기 위해 고의로 개 사료를 남편 서재 문 앞에 뿌려 개를 집 안으로 유인했다. 갑자기 안에서 여자의 비명 소리가 들려왔다. 그래서 그녀는 개를 원망하며 따라 들어가 보았다. 그녀의 남편은 침착하게 천천히 일어섰다. 하지만 여자는 그의 입술에 묻은 립스틱 자국을 보고도 그들의 관계를 폭로하지 않고 요즘 불이 많이 나서 입술이 빨개진 거야라고 물었다. 남편은 서둘러 입술에 립스틱 자국을 닦으며 정말 조금 불이 났어라고 말했다. 이미 목적을 달성한 여자는 방을 나섰다. 하지만 방을 나서자마자 서재에 설치된 숨겨진 카메라를 켰다. 남편과 이웃 여자가 친밀하게 지내는 모습을 본 그녀는 화를 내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를 단지 남편의 외도를 들키고도 폭로하지 못하는 약한 아내로 생각한다면 그건 큰 오산이다. 왜냐하면 그녀의 복수는 상상을 초월할 것이기 때문이다. 여자의 이름은 안정이며 그녀와 남편은 동네에서 부러움을 사는 모범 부부였다. 그녀의 남편은 훌륭한 교수였고 안정은 집에서 아이를 돌보는 착한 아내였다. 동네 사람들이 만날 때마다 남편은 이 모든 남자들이 꿈꾸는 이웃 여자를 경멸하곤 했다. 그래서 안정은 남편이 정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그 여자와는 아무런 관계도 없을 거라 확신했다. 하지만 어느 날 엘리베이터에서 그들을 만난 후 그녀는 남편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되었다. 당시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고장나서 조명이 다시 켜졌을 때 그녀는 남편이 그 여자를 안고 있는 것을 보았다. 집에 돌아온 후 남편은 급히 설명했다. 정말로 실수로 안은 거야. 처음에는 여자도 별로 신경 쓰지 않았다. 하지만 그 후 그 이웃 여자가 갑자기 리치를 담은 그릇을 들고 그들 집에 찾아왔다. 들어온 후 그녀는 계속해서 남편이 자신을 구해준 것에 대해 감사하며 자신의 역사 공부가 잘 안 되어 남편에게 과외를 해달라고 부탁했다. 그때 안정은 마음속으로 남편은 분명히 거절할 거야 라고 생각했다. 왜냐하면 그는 항상 그 여자를 싫어했고 게다가 전에는 절대로 사적으로 과외를 해주지 않는다고 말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예상치 못하게 남편은 그 여자에게 역사는 매우 방대한 학문이에요. 인내와 끈기가 필요해요. 당신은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었다. 이것이 안정이 남편에게 낯선 느낌을 받은 첫 번째 순간이었다. 그래서 그녀는 일어나 부엌으로 갔다. 빠르게 반달이 지나 그 이웃 여자는 과외를 핑계로 거의 매일 그들 집에 찾아왔다. 그리고 처음에는 거실에서 과외를 하다가 이제는 서재에서까지 과외를 하게 되었다. 이날 안정은 몰래 설치한 카메라를 통해 남편이 이미 마음이 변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그녀는 자신의 복수 계획을 시작했다. 먼저 안정은 변호사 친구에게 연락하여 그를 재단 관계자로 가장하게 하고 남편에게 1,000만 원의 자금 지원 신청을 하도록 유도했다. 하지만 안정이 원하는 것은 단순히 이혼뿐만이 아니었다. 그녀는 남편이 평생 가장 꿈꾸던 것이 연구소를 설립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복수를 더욱 강력하게 하기 위해 그녀는 먼저 그의 꿈을 이루어주기로 결심했다. 저녁에 그녀는 대학 시절부터 자신을 좋아했던 선배, 지금은 재단 회장이 된 사람을 찾아갔다. 그는 다시 한번 그녀에게 재단 부회장 직위를 제안했다. 하지만 안정은 이번에는 즉시 승낙했고 그는 매우 놀랐다. 왜냐하면 그는 지난 몇 년 동안 안정에게 수십 번 제안했지만 모두 거절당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안정은 갑자기 마음을 먹었어라고 설명했다. 안정이 집에 돌아오자 남편은 여전히 서재에서 그 이웃 여자와 과외를 하고 있었다. 그 남자는 점점 더 대담해졌다. 왜냐하면 그는 이 집에서 자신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는 재단에 신청한 1,000만 원의 연구기금이 이미 승인되었다고 말했다. 그는 원장이 되면